책 읽어주는 제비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산 프렌즈 이 기 흥겨운 부산 놀러와 부산 흥부놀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지난 육 개월간의 부산 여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먼저 구월에는 금정구를 다녀왔어요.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이곳은 범어사입니다. 이건 흥부놀부의 활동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루트인데요. 총 여섯 개의 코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월에는 박깨기 카드뉴스와 금정구 숏폼, 범어사 홍보 영상 등을 제작했어요. 이것 이외에도 게더타운을 활용한 오엑스 퀴즈나 비아이 홍보 영상에 대한 프리토크를 통해 부산을 홍보했답니다.
그리고 건물을 호랑이가 타고 간다, 동물이 타고 가는 거라든지 아니면 용궁사를 용이 감싼다든지 그런 거 나 진짜 이번 홍보 영상으로 처음 봤어.
그럼 시월 영상으로 넘어가 볼까요?